어우, 여기 정리할 거 한가득인데. 박스가 이렇게 있으면 이사를 갑시다. 이사를 갑. 주모 이삿짐 좀 날라봐. 어, 이삿짐 좀 날라봐요. 그렇지.
사실 나눠서 한번 썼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사 전에 플리마켓을 열게 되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또 살면서 다 갚아야 되는 거지?
다 갚아야 돼. 자, 우리 우리 애기 동네방네 잘하고 싶은 우리 애기. 오른쪽 힘. <gasps> 준범이 했다. 오, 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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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귀여워. 옹알이. 오. 한 번만 이만큼 먹어봐. 와, 다 컸어.
이름하여 별똥별 플리마켓.
준범이가 기억나? 이거 봐봐. 아가 이거 봐봐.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준범이 처음에 아빠가 육아할 줄 잘 모를 때 짜장 짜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 짜장 짜장 우리 아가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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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이것도 이제 놓아줄 때가 됐어. 준범이가 이제 별로 관심이 없는 거 보니까. 이거 귀엽네. 이거 진짜 귀여웠는데 유튜브에 아직 있어. 유튜브에 아직 아 귀여워. 이거 준범이 썼었어가지고 너무 귀여웠었잖아. 이거랑 옷도 있었는데 이것도 놓아줄 때가 드디어 됐다. 다른 애기들한테 물려주자. 알았어? 그럼 일단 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가야 될. 근데 요거는 그래도 솔직히 좀 오천 원 정도는 가야 돼. 오천 원. 아, 이거는 그래도 옷 같은 거는 천 원. 아니 그래, 이건 약간 비싸게 팔면 안 돼. 야, 망치지 마라. 아, 야. 아빠 다 정리해놨단 말이야. 야, 손님 물건 밟으시면 안 돼요, 이거. 왜 또 뭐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 이거 안 쓰잖아. 쓸 거야? 이야.
오, 멋있다. 오, 정말 멋있다. 여기에 별, 별이 쏟아지는 룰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룰. 준범아. 비싸다고 하지 않는다. 구경만 하고 가지 않는다. 준범이를 웃게 하면 할인. 장사꾼 마음. 그래서 준범아, 손님이 오잖아. 손님이 오니까 플리마켓 하는 사람처럼 하고 있어야 돼. 보자 보자. 됐어, 가. 됐어. 손님 올 거야 이제. 오! 누구 왔나 보다.
어, 계세요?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